안녕하세요. 집 소식입니다. 이제 곧 추석 연휴인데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빌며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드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모집 공고는 경기도와 인천 지역입니다. 바로 기존 주택 매입 임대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모집 공고는 시월 이일날 났고요. 기존 주택 매입 임대의 경우 인터넷 접수는 받지 않습니다. 방문 신청만 가능하시고 한 세대에 한 가지 주택만 신청 가능하시니까 이 점 유의해 주세요. 인천과 경기 지역 총 백구십팔 가구의 입주자를 모집하게 됩니다. 주택의 유형은 크기에 따라서 일형과 이형, 삼형으로 나뉘게 되는데 딱히 구분 없이 신청 가능하십니다. 기본 임대기간은 이 년이고 재계약 아홉 번까지 가능해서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 가능하신 주택, 기존 주택 매입 임대, 최고 취약계층을 위한 주택입니다. 따라서 임대 보증금과 월 임대료의 상호 전환 가능하시고 보증금 없이 입주 가능하신 주택도 있고요. 보증금을 다소 완화된 가격으로 제공해주는 주택들도 있습니다. 보증금의 경우 십만 원 단위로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보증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더 내서 월세를 낮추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보증금을 삼백만 원 추가 납부하실 경우 월세는 만 칠천오백 원 감소하게 됩니다. 보증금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십만 원 단위로 낮추실 수도 있으며 보증금을 삼백만 원 낮추실 경우 월세는 팔천칠백오십 원 증가하게 되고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최고 취약계층을 위한 주택입니다. 따라서 일 순위는 수급자, 차상위 계층, 지원대상 한부모 가족이 일 순위신 거고요. 이번 모집 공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원래 기존 주택 매입 임대는 사시는 지역만 신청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이번 모집 공고 현재 살고 계시는 지역과 관계없이 다른 지역에 살고 계셔도 신청이 가능한 모집 공고입니다. 다만 경쟁이 발생할 경우에는 다음 순서대로 입주자를 선정하게 되는데요. 해당 지역 전입일자가 빠르신 분, 가구원 수가 많으신 분, 추첨 순으로 입주자를 뽑게 됩니다. 해당 주택의 목록 보겠습니다. 엑셀 파일인데요. 해당 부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다운받으라고 나오시거든요. 여기서 다운받으셔서 주택 목록들 보시면 되는데요. 경기도 부천시 주택의 상세 주소 나와 있고요. 소사구, 오정구, 원미구, 그리고 인천광역시 강화군, 계양구, 남동구, 동구, 미추홀구, 인천 서구, 부평구, 연수구 등 총 백구십팔 가구의 입주자를 모집하게 됩니다. 주택의 층수, 방의 개수, 면적, 면적의 경우에는 합계 보지 말고 그냥 쉽게 전용 면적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사용하시는 공간이고요. 전용 면적을 삼 점 삼으로 나눠주시게 되면 실제로 사용하시는 평수가 나오게 됩니다. 보증금과 월세 내역까지도 나와 있으니까 상세하게 확대해서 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잘 체크해 보세요. 다음은 일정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방문 접수만 가능하시고 인천 중부권과 북부권에 있는 주택에 청약을 넣으시려면 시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인천 남부권과 북부권에 소재한 주택을 넣으시려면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직접 방문하시어 신청하시면 됩니다. 입주자 결과 발표일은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네요. 다음은 신청 접수 장소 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이 미추홀구나 부평구에 위치하고 있다면 인천 중부권 주거복지지사, 주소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경인로 사백삼십사 에이스빌딩 칠 층, 주택의 위치가 남동구, 연수구, 옹진군에 위치하고 있다면 인천 남부권 주거복지지사, 인천시 남동구 선수촌 공원로 십칠 번길 십이 두용프라자 육 층, 서구나 계양구에 위치하고 있다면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경인로 사백삼십사 에이스빌딩 칠 층, 주택이 경기도 부천시에 위치하고 있다면 부천시 엘에이치지사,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길주로 이백팔십일 동아빌딩 육 층입니다. 또한 해당 주택들 미리 보고 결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남동구, 연수구, 옹진군에 위치한 주택은 시월 십칠일서부터 십팔일까지 주택을 개방하고요. 주택 열람 전화번호 미리 확인하시어 일정을 잡고 보실 수 있습니다. 미추홀구, 부평구, 중구, 동구의 경우 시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계양구, 서구, 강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부천 시월 십칠일부터 십팔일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방문 접수만 가능하시기 때문에 해당 접수 신청 일자 꼭 체크 다시 한번 해보시고요. 필요한 서류들은 신청 전에 지금 살고 계신 지역 동사무소에서 먼저 발급받아 지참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부랴부랴 하시려면 이것도 정말 신경이 여지간히 쓰이는 일이 아니니까요. 그리고 현재 집소식 어플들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정말 보기 편하게 그리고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만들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일월 중순경에 나올 예정이고요. 지금까지 집 소식이었고 조금이나마 아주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